네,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네, 오늘은 컴퓨터에 안드로이드 어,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방법, 그러니까 컴퓨터에다가 스마트폰 오에스를 설치하는 방법을 정리를 해봤어요. 제가 이제 뭐 이런저런 테스트를 하려고 설치를 어, 하려고 했는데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서 저처럼 시행착오를 겪으시는 분들에게 좀, 좀 도움이 되고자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일단 제가 사용하는 거는 어, 브이엠웨어를 사용을 하는데 브이엠웨어가 아니더라도 버추얼박스 같은 경우에도 거의 비슷한 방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제가 설치하는 건 지금 현재 이천십구 년 사월 기준으로 가장 최신으로 나와 있는 안드로이드 파이를 설치를 할 예정이고요. 저, 일단 먼저 파이의 다운로드를 받아야겠죠. 요거는 공개적으로 무료로 받을 수 있으니까 어, 제가 말씀드린 드린 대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크롬을 여시고 그 다음에 사이트 주소를 그대로 알려드릴게요. 블레스롬스예요. B L E S S R O M S 닷 컴 됐죠? B L E S S, 아이고 죄송해요. B L I S S요. B L I S S R O M S 닷 컴 B L I S S R O M S 닷 컴 엔터 치세요. 그러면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막 이렇게 롬이 나오죠. 그때 첫 번째 쭉 가면서 첫 번째 Download Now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쭉 내려가죠. 이때 뭐 이렇게 development, 그러니까 개발자들은 뭐 돈을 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개발자는 아니니까 그냥, 그냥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거 하시면 돼요. 두 번째 거 Download Now. 그러면 어 donate, donation이라고 그러죠. 그, 그 뭐라 그러죠? 어, 기부, 기부를 할 거냐라고 물어보는데 기부는 지금은 안 하고 Go to the download를 누르시고요. 그때 누가를 받을 거냐, 오레오를 받을 거냐, 파이를 받을 거냐. 저는 뭐 아무래도 최신이 좋으니까 십일 버전은 파이를 받을게요. 이렇게 나옵니다. 그럴 때 여기 위쪽에 요 녹색 버튼 있죠? 녹색 버튼을 띡 누르면 그 위에 사 초, 삼 초, 이 초 보이시죠? 기다렸다가 띵 하고 자동으로 다운로드가 돼요. 됐죠? 일 점 삼 기가 정도가 됩니다. 이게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저는 이미 받아놨거든요. 그래서 일단 받았다 치고, 받았다 치고 이런 식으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는 어 이제 저기를 하셔야겠죠. 그 세팅, 이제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 어, 이 설치하는 방법을 제가 가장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아, 저는 이것 때문에 고생 엄청 많이 했어요. 자, 일단 저는 이제는 지금 설치한 거는 브이엠웨어인데 브이엠웨어를 새로 눌러서 Create New Virtual Machine으로 하시면 되겠죠. 하시고 첫 번째 거는 Typical 그냥 누르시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어, 두 번째 거를 선택하신 다음에 browse를 눌러서 조금 전에 다운로드 받으셨던 파일을 받으시면 됩니다. 요거죠. 짠, 됐죠? 그러고 나서 next. 그리고 이름을 제가 뭐 안드로이드 안드 I A N D R O I D underbar 십일 뭐 이렇게 해놓을게요. 이건 뭐 여러분께서 이름은 편하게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next. 저는 디스크를 한 사십 기가 정도를 할게요. 그리고 요거는 split 할 건지 한꺼번에 할 건지, split이 여러모로 유리하다고 하니까 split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Customize Hardware를 반드시 누르셔야 되고요. 여기부터 이제는 조심하셔야 돼요. 메모리는 최소 오백십이 이상을 하셔야 되는데 저는 메모리가 좀 여유롭게 많아서 사 기가 정도로 할 예정이에요. 프로세서도 사실 하나에도 상관이 없는데 저는 그냥 두 개 정도로 둘게요. 이거는 필수는 아니에요, 프로세서는. 근데 메모리는 최소 오백십이 이상은 하셔야 돼요. 됐죠? 근데 뭐 메모리가 여유로우신 분들이라면 일 기가, 이 기가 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요 디스플레이, 맨 아래 거 디스플레이에서 쓰리디 그래픽스에 Accelerate 쓰리디 그래픽, 이게 막 한글이라면은 뭐 쓰리디 가속? 쓰리디 가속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돼요. 됐죠? 여기 됐죠? 그리고 모니터, 저 같은 경우는 모니터를 지금 세 개를 쓰기 때문에 왔다 갔다 거리면 좀 불편하니까 하나만 해놓고 해상도는 그냥 요, 그, 요거 그대로 냅둘게요. 이거는 이 지금 두, 제가 지금 정리하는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모니터의 개수, 요거는 안 건드리셔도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래픽 메모리는 크게 민감하진 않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그래픽 메모리가 여유로우니까 일 기가로 할게요. 근데 여러분께서는 그냥 이오육, 그냥 recommended 그냥 그대로 하시면 크게 상관없어요. 뭐 이게 어, 안드로이드 쓴다고 안드로이드를 막 진짜 막 메인으로 쓰시는 거 아니니까 이렇게 하시고 close를 누르시면 됩니다. 됐죠? 그러는 다음에 finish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메뉴가 나오죠. 자, 여기에서 어, 여기에서 쭉쭉쭉 내려가서 Advanced 옵션을 눌러주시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는 쭉쭉쭉쭉 내려가다면 Auto Installation, Auto Install to Specific Hard Disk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가장 만만하세요. 요거 그냥 누르시면 돼요. 엔터. 그러면 막 지가 알아서, 이거 auto니까 auto, 말 그대로 auto예요. 지가 알아서 뭐 원하는 거 다 해주고 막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랬을 때 여기서 물어보죠. auto 할 거냐 어쩌고저쩌고. 그때 yes를 눌러주시고요. You have chosen the auto installation 이 문구가 나오면 yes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지가 포맷을 하면서 어쩌고저쩌고 막 합니다.
아직까지는 잘 되고 있죠. 이때 다 끝나면 Run Bless 오에스를 엔터를 쳐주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동으로 설치가 되실 거예요. 뭐 잘 아시다시피 처음에 설치할 때에는 시간이 좀, 처음에 그 구동할 때에는, 맨 처음 화면을 켰을 때에는 시간이 좀 걸리죠. 제가 이 Run Bliss 오에스를 서-, 그 추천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다른 것들을 설치할 때에는 다른 것들을 설치할 때에는 그 이래저래 세팅해줘야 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딱히 없어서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되신 거예요. 한번 열어볼까요? 열었죠? 이거는 뭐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대로 quick setup으로 한번 할게요. Always. 됐죠? 끝났어요. 그리고 나서 어, 이제는 일반 태블릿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제가 한번 볼까요? 이 버전을 한번 확인해 보고 싶죠? 버전을 한번 보시면 쭉 내려가시면 About 태블릿을 한번 볼까요? 안드로이드 구, 구 파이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기준으로 되어 있네요. 굉장히 최신 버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영어로 나오는 거 한글로 바꾸는 거는 쉽죠? 여기에서 어, 볼게요. 쭉 내려다 보시면, 네, 쭉 내려다 보시면 시스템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language 선택을 하시고요. Language가 지금 English로 되어 있는데 얘를 선택을 하셔서 Add Language를 누르시고요. 그런 다음에 한국어를 볼까요? 여기 있죠? 한국어, 한국어 선택을 하시고요. 조선주의 민주, 민주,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도 있네요. 대한민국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얘를 한국어를 더 서-, 저기를 해야 되니까 네, 이렇게 한국어로 바뀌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키보드도 네, 이렇게 되면 이제 한국어로 이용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뭐 그냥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이제는 됐죠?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어, 이런 방식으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아무래도 어, 구글 계정을 연결을 해야지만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으실 수 있잖아요. 한번 다운을 받아볼게요. 이렇게 로그인을 반드시 하셔야지만 어, 플레이스토어를 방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뭐 인터넷 설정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싹 다 그냥 기본적으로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구글 크롬 뭐 이런 거 받아야겠죠. 누르시면 바로 설치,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 혹시나 뭐 뭐 앱 같은 거를 다운을 받으셨는데 그 앱이 좀 위험하다고 판단이 되는 경우에는 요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먼저 한번 설치를 해보시고 난 다음에 테스트를 하실 수도 있고, 이게 뭐 모르겠어요. 아주 일반적인 경우에서는 이렇게 PC 안에다가 음, 이 안드로이드를 설치해서 쓸 일이 아주 많지는 않죠, 사실. 그런데 어, 뭐, 근데 이제 반대로 또 가끔씩 써야 할 때에는 굉장히 힘들게 설치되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진행을 하시면 되, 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또 하나의 태블릿이 내 PC 안에 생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원하는 거 마음대로 설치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요거 English를 한글로 바꿔야겠죠? 한글로 바꾸는 것도 좀 어렵거든요. 한글로 바꾸는 것도 알려드릴게요. 지금 현재 기본적으로 English만 돼 있잖아요. 플레이스토어에 가셔서 한글 키보드를 받으셔야 돼요. 제가 여기서 키보드를 한번 영어로 쳐볼게요. 구글 키보드. 아무래도 가장, 가장 구글 키보드 한글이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G보드 구글 키보드 있죠. 이 키보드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구글에서 나온 거를 기본적으로 설치하는 게 좋으니까 그냥 이렇게 구글 키보드로 지금 설치를 했고요. 그랬을 때 볼까요? 이 구글 키보드를 설치를 했으니까 이제는 지금 설치가 되고 있죠? 보이시죠? 이제 설치를 완료한 이후에는 이렇게 눌러서 설정에서 사용 설정, 구글 키보드 설치한 다음에 이거 이, 이 실행을 하면 이렇게 나와요. 설정에서 사용 설정을 누르시고 그러면은 쭉 나온 것 중에서 제가 방금 받은 게 G보드 이거죠. 두 번째 거를 활성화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확인 눌러주시고요. 됐죠? 활성화가 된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기본 입력 방법으로 G보드 선택 눌러주시고요. 기본 입력 방법으로 G보드를 선택 눌렀죠? 그 다음에 권한 설정 눌러주시고 허용, 그리고 완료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한글이 되는지 한번 볼까요? 네, 여기, 여기에서 눌러볼게요. 띵띵띵띵 한글 되죠? 한글 됩니다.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키보드를 설치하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키보드는 한글로 나오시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키보드, 실제로 제가 사용하는 키보드, 여기 지금 화면에 나오는 거 말고요. 그거를 키보드 그 언어 변경을 누르셔도 똑같이 계속 한글로만 나와요. 근데 요거는 지금 조금 더 편한 방법을 제가 찾아봐야겠지만, 지금 요거는 바꿀 수 있는, 이 한글을 영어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은 한국어 요거 있잖아요. 요거 스페이스바로 표현되는 얘를 길게 누르시면 이렇게 한국어 알파벳 영어 요거 나오거든요. 그때 두 번째 거 알파벳을 변경을 하시고 그 다음에 누르시면 영어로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국어로 하시려면 꾹 누르셔서 한국어. 일단 제가 방, 발견한 방법은 이건데, 혹시 뭐 더 좋은 방법이 있으신 분이 있다면 저한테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좀 수정을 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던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키보드까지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거 뭐 하나의 또 하나의 안드로이드 태블릿이 생긴 거니까 여기에서 테스트를 하실 수도 있고, 여기에서 뭐 원하는 작업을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